안녕하세요, 한주먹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어, 브이로그로 제가 비시즌에 어떤 걸 먹고 어떻게 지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오늘 하루도 출발합시다. Let's go! 안녕하세요. 아이스 라떼 하나만 주시겠어요? 시즌에는 베네틴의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타 먹었잖아요. 사실 이 라떼에 타 먹어야 진짜 진정한 이 카페 모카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두 스푼 싹 넣어서 조심히. 음, it's good.
그리고 오늘 먹을 인생닭들을 이렇게 뜨거운 물에 녹여줍니다. 닭가슴살은 렌즈에 돌리시면 안 돼요. 어떤 닭가슴살이든 이 뜨거운 물에 중탕해서 드시는 게 훨씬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이제 처음에 들어주실 때도 이놈이 이제 허리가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사실 완전히 안으로 들어가서 지금 센터 맞춰주고 거기서 이제 들어서 up! 좋아요. 하나, 둘, 그렇지. 상체 똑바로 세워주시고 등에 텐션 주시고 셋, 허벅지 꺾 들어가야 됩니다. 둘, 셋, 열어주시고 하나, 천천히 내렸다가 둘, 그렇지. 셋, 들어주고 셋, 넷, 후, 다섯, 후.
다음 수업까지 한 일 분 정도 시간이 있는데 요거 오늘은 인생닭 훈제맛 빨리 먹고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훈제맛 닭가슴살이 되게 뻑뻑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인생닭 훈제맛은 훈제맛, 훈제 향이 엄청 강하지도 않고 이제 다른 훈제맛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촉촉해요. 역시 잘 넘어갑니다. 어. 이거 맛이 약간 그 천하장사 소세지 맛이랑 비슷해요. 음. 그럼 저는 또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무릎 돌려 안쪽으로 쭉 끌어올려. 하나, 그렇지. 앞으로 당기지 말고 뒤로 빠져주면서 둘, 그렇지. 셋, 그렇지. 넷, 다섯, 하나, 둘, 그렇지. 쭉 미는 거예요. 셋, 끝까지 하나, 넷, 다섯, 여섯.
자, 엉덩이만 밀어주실 거예요. 천천히. 고. 어, 좋다. 하나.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붙여서 타고 내려가는 겁니다. 셋. 좋아요. 오케이. Good. 어, 나이스. 스텝 좋죠?
네. 확실히 이거 하니까 여기가 좀 덜 아픈 것 같아요.
원래 두 시에도 수업이 있었는데 오늘 사정이 있어서 못 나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여유 있게 닭가슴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하시는 척 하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무슨 일 하시나요?
장부 좀 입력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쇼핑몰 보는 거, 이 뭐야 이거 사진? 인터넷 쇼핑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어, 저 화장 안 했는데?
뭐 하세요?
어, 이래요, 저.
야, 시원아, 너 이거 뭐냐?
네.
문신한 거야?
네. 이쁘지 않아요?
이거 뭐... <laughs> 야, 니 팔뚝에 이게 어울리냐? 이게 뭐...
어, 이거 와이프가 해줬는데.
어디서 했냐 이거? 어?
와이프가 첫 작품, 후주의 첫 걸음을.
재수씨가 이런 거야? 아, 어쩐지 웅장하다. 멋있더라, 야. 이게 삼 년차 유튜버의 촬영 기술입니다.
막 계속 계속 찍어가지고 합치는 거예요?
그렇지.
그거 뭐, 그거 삼각대 하나를 사놔야 되겠네.
아니, 상한대 매번 설치하고. 네. 하나, 천천히 내려오고, 둘, 고개 턱을 살짝 들고, 그렇지. 셋, 천천히 받아주고, 좋아요. 넷, 넷, 다섯. 자, 지금 오후 다섯 시인데 또 일 분 컷 하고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다섯 시 레슨은 요즘 핫한 짐웨어 브랜드 고스트타운의 사장님이죠?
아, 안녕하세요.
어. 그 고스트타운은 인스타그램 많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마선호 선수, 또 그 덩어리 같대, 또 누구 있죠?
그리고
문성훈 선수, 우리 뭉게무리, 어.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요즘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 어 수고했어. 우리 고스트타운에 대해서 한번 고스트타운 어필 한번 해주세요, 구독자분들한테.
일단은
음.
좋아, 자, 좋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좋아. 야, 너 올해 안에 누구 잡는다고 했지?
네. 타노스 김민수요.
<laughs> 누구?
김민수.
알았다. 열심히 해라.
네, 화이팅.
고. 하나. 천천히 가슴 열고 천천히 내리시고, 둘, 셋, 넷. 자, 이렇게 마지막 수업까지 마쳤고, 원래는 제가 한 열한 시 정도까지 수업을 하는데 요즘 헬스클럽이 이제 영업 제한 때문에 아홉 시까지라서 어, 이렇게 마지막 수업을 마쳤습니다. 직원들도 다 퇴근하고 아무도 없고, 저도 이제 씻고 퇴근해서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어, 탄수화물을 오늘 하루 종일 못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픕니다. 집에 가서 빨리 밥 먹을게요. 자, 이제 센터 마감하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에 이제 글을 또 올렸었어요. 저는 이 그 개인 피티에 대해서 요새 이제 회당 뭐 십만 원 가까이 또는 십만 원 이상 받는 트레이너들이 많은데 피티 가격이 그렇게 비쌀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올렸었는데, 동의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뭐 예를 들어 고든 램지 햄버거 같은 경우에도 비싼 게 하나에 뭐 십만 원 넘는 경우도 있는데 트레이너, 유능한 트레이너가 그렇게 받을 수 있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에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 어, 본인의 커리어가 되고 실력이 되고 유명세가 있는 트레이너는, 그리고 본인이 십만 원 이상 회당 받을 수 있는, 만족을 시킬 수 있는 트레이너가 트레이너다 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렇게 받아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본질적인 거는 뭐였냐면 너무 상향 평준화 돼 있다는 거예요, 피티 가격이. 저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수업료, 지금 제가 회당 오만 원에서 육만 원을 이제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요 가격도 이제 비싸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요새는 선생님 수업료가 왜 이렇게 싸냐, 싸냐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물론 제가 유튜브로 뭐 유명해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더 어, 생각보다 싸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겠지만, 어, 이 동네에서 제가 가격이 제일 쌉니다. 헬스트레이너를 이제 막 시작한 친구들조차 칠만 원, 팔만 원 이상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회원님들이 제 레슨비가 싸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한 시간에 오만 원, 육만 원 투자해서 무언가를 배운다는 게 저는 <clears throat> 결코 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인 문제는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회원님들이 어떤 선생님이 괜찮고 어떤 선생님이 안 괜찮은 선생님인지 그거를 이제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돈을 두고 투자를 해서 불만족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에 그런 글을 썼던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거품이 많이 껴있다, 전체적으로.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발언이 헬스클럽을 운영하시는 분이나, 분들이나 헬스트레이너들에게 조금 적이 되고 공격적인 발언이 될 수 있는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다 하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한 저를 위해서 주먹거리 스테이크를 맛있게 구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인 팟타이입니다. 이렇게 일 끝나고 맛있는 거 먹는 게 제 삶의 낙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팟타이 오랜만에 먹는다. 진짜 맛있겠다. 와, 스리라차 소스까지 싹 뿌려가지고. 아, 꾸덕한 것 봐. 아, 매워. 응? 어, 맛있어. 안 되겠다. 긴급 처방. 아, 스테이크도 와사비 싹 올려가지고. 음, 음. 아, 눈물 나. 꾸덕한 팟타이. 아, 오랜만에 먹방하니까 좀 어색한데?
음. 스테이크랑 조합이 엄청난데? 주원걸 스테이크 굽는 솜씨가 예술입니다. 딱 좋아하는 미디움. 여기다가 싹 이렇게. 음, 이거.